안녕하세요. 켈리정입니다. 리모델링을 어떻게 하면 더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 경기가 좋을때는 대개 셀러들이 건물의 리모델링을 좋게 해서 최대한의 값을 받는 방법을 쓰는데요. 반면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때는 거의 쓰고 있는 상태 그대로 방치된 채 나오는 게 전반적입니다. 그동안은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였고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셀러는 자신의 집을 최대한으로 팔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있는 그대로보다는 리모델링을 멋지게 해서 최고의 가격을 팔려고 하기 때문에 요즘에 나오는 매물들은 웬만하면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리모델링을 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리모델링에 관해서 두 번에 나눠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리모델링을 할 때는 기본적인 것을 알고 손을 대야 하는데요. 먼저 리모델링을 하기 전에 해당 주택의 zoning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zoning에 따라 건물 높이나 땅의 면적 등에 대한 규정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또한 현재 주택과 관련된 기본적인 수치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건물과 땅의 면적, 방과 화장실 숫자 등 기본적인 정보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증축을 하거나 개축을 할 때는 도면을 그려야 하는데요. 여기에는 창문과 문의 위치와 사이즈도 기입해야 합니다. 도면이 작성되면 시에 퍼밋을 신청해야 하는데요. 퍼밋은 도면이 시에 접수되고 심사 부서에서 설계도가 빌딩 코드에 맞는지 심사한 후에 발급해 줍니다. 퍼밋이 나오고 나면 이제부터 공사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공사를 하게 되면 한 아이템이 끝날 때마다 inspection을 받아야 하고 종목별로 모든 검사가 완료되면 최종 inspection을 하고 inspector가 확인이 되면 검사 서류에 사인을 해주고요. 모든 것이 완료되면 시 건물 안전국에서 입주 증명서를 메일로 보내줍니다. 퍼밋 받는 공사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더 궁금한 것은 이일삼 오백에 사팔공삼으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켈리정이었습니다.